서울에서 가장 비싼 동네 서초구에 대해서 오늘은 완벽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서초구는 왜 이렇게 비싼가, 왜 어떤 단지를 골라야 되나 그런 질문들을 저에게 하시는데, 그런 질문에 대한 답을 역일집마공이라는 저만의 프레임워크로 속 시원하게 이제 풀어드리겠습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강의 목차는 서초구의 개요, 역사와 도시학, 교통, 인프라, 그리고 학군과 교육, 일자리와 경제, 그리고 생활 인프라, 단지별 케이스 스터디, 그리고 시나리오 분석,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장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최대한 이해하기 쉽도록 얘기해 드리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이제 시작할게요. 그럼 우선 서초구 핵심 대시보드. 서초구는 면적이 사십육 점 구팔 제곱킬로미터, 인구는 사십일만 사천이고 세대수는 십칠만 삼천, 일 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가 많, 많은 동네이고, 무엇보다 평당가가 구천이백팔십오만 원, 서울에서 일 등입니다. 팔십사 제곱 기준으로 환산하면 삼십일억, 그리고 전세가가 사십이 점 팔 퍼센트란 일억이 아파트 가격이라면 전세가가 사천백팔십만 원입니다. 특히 갭 투자를 하게 될 경우는 여기는 반 이상이 내 돈이 들어가야 된다는 걸 아셔야 되고, 그 대신에 역전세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걱정 안 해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무엇보다 제가 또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가 녹지율이 좋습니다. 녹지율이 좋다는 건 이 땅의 육십 퍼센트가 녹지라는 겁니다. 여기가 산과 천이 있어서 도심지에 살지만 녹지 공간이 많은 동네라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동네고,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는 학군이 있어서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역일집마공을 어떻게 분석을 해드릴 거냐, 역일집마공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임장을 하거나 지역 분석할 때 뭔가 기준이 있어야지 좀 더 판단하기 쉽지 않습니까? 역일집마공, 역, 역세권, 일, 일자리, 집, 주거, 마, 마트, 생활인프라, 공, 공원, 자연환경, 학군입니다. 역세권인지 아닌지, 지하철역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정거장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아니면 차를 이용한다면 차로 어떻게 되는지. 일. 보통 일자리가 강남, 여의도, 을지로입니다. 세 곳에 얼마나 걸리는지, 집을 산다는 것도 일자리가 있어야 되고 내가 돈을 버는 곳이 있어야지만 이 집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매일은 아니지만 주 오 일 이상 아니면 주 사 일 이상 회사를 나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한 시간 출근과 두 시간 출근은 또 다르지 않습니까? 얼마나 걸리는지 확인하는 거고, 그리고 집은 주거, 신축인지 구축인지, 또 세대수가 천 세대 이상인지 오천 세대 이상인지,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은 어떠인지, 그리고 집 주변에 소음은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는 거고, 생활 편의시설은 집에 들어갈 때나 집에서 생활할 때 집 주변에 얼마나 편의시설들이 있는지, 마트가 있으면 좋고, 그리고 옆에 백화점이나 코스트코가 있으면 더 좋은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활의 편의성을 도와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리에 있고 내가 다닐 만한 곳에 있는지 확인하시고, 무엇보다 요새는 일 인 가구가 많아졌기 때문에 올다스 부분들을 확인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올다스라는 게 올리브영, 다이소, 스타벅스입니다. 이 세 군데는 아마 일주일에 한 번은 가실 겁니다. 그만큼 저희 생활에 녹아져 있는 편의 시설이기 때문에 집 주변에 세 개의 가게가 있는지 아니면 없는지 아니면 이 중에 몇 개가 있는지 확인하시면 되고, 공, 공원은 집에서 생활하지만 그래도 운동을 하거나 이제 주말에 산책하고 싶을 때 이 공원이라는 것을 이용하지 않습니까? 공원이 집 주변에 있는지 아니면 이 공원이 아니더라도 한강이라든지 천이라든지 아니면 산이라도 있으면 프레시 되면서 삶의 즐거움을 주는 곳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확인해야 됩니다. 일 인 가구나 아니면 아이가 없으면 이 학군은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만 서초구나 강남이라든지 학군이 있는 곳은 아파트 가격이 더 점프하거나 아니면 하방이 안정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더 이상 학군지가 생기긴 힘듭니다. 아이를 가진 많은 학부모들은 되도록이면 학군지를 이사를 오려고 합니다. 그만큼 공급보다는 수요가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학군지는 하방이 안정적이고 전세가도 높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없거나 이쪽에 관심이 없는 지역이라면 역일집마공만 생각하시고, 학군지가 있다면 학군지까지 생각을 해서 이 역일집마공학 이 여섯 개의 프레임워크로 육각형으로 모양을 만드셔서 점수화하면 처음에 기준을 잡으실 때 편할 겁니다. 제가 처음 설명해 드리기 때문에 역일집마공학을 좀 더 길게 말씀드렸던 거고, 이제부터는 조금 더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서초구 위치는 강남구 옆에 있고, 그리고 위쪽은 용산, 아래쪽은 과천과 성남, 왼쪽으로는 동작과 관악이 있습니다. 서초구 안쪽에서 유명한 동네가 반포동, 잠원동, 그 다음에 서초동, 방배동, 우면동이 있죠. 반포는 많이 들어보셨거나 가보셨을 신세계백화점 고속터미널 있는 곳이고, 서초동은 대법원이 있는 곳, 방배동은 사당역 그쪽 단독주택 많은 곳, 그 우면동은 뒤에 산 부분입니다. 그리고 양재역이 있고요. 이제 서초구에 대해서 역일집마공학으로 풀어볼 거고, 이 여섯 가지 종합으로 서초구가 일 등입니다. 제가 그래서 시작을 서초구로 하는 이유가 기준점으로 삼기에 아주 좋습니다. 교과서 같은 곳이기 때문에 말이죠. 여기를 기준으로 배우시고 한번 생각을 해보신다면 자기가 살고 있는 곳이나 관심 있는 곳을 이 역일집마공학으로 대치를 하면 이 서초구를 기준으로 부족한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부족한 부분들이 바로 금액대가 차이 나는 이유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시죠. 강남이라는 곳은 칠십 년대 영동 개발로부터 시작된 거라서 이 부분은 오늘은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칠십 년대 개발한 게 지금 폭발하고 있어서 대한민국 부촌 일 위가 됐고, 앞으로도 강남과 함께 더불어 계속 일 위 자리, 일, 이 자리를 유지할 동네입니다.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강남 팔 학군이라는 곳이 생겼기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부모님들 아이들을 좋은 곳에서 공부를 시키고 싶은데 팔 학군이라는 곳은 영동 개발되면서 밀려온 학교들이 더 성장을 하면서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더 학교들이 이사는 가지 않을 테니까 조금 더 계속 유지될 수 있는 환경이 될 겁니다. 칠십 년대 지어졌던 곳들이 이제 재개발, 재건축으로 되고 있습니다. 특히 방배동의 재건축들은 왕성하게 재건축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제가 추후에 따로 좀 더 많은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서초구는 디에이치라든지 아크로 등 최상의 브랜드를 주는 곳입니다. 그만큼 건설사에서도 이 입지는 최상위라고 자기들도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서초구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교통입니다. 특히 지하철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하철을 이용하기 때문에 얼마나 가깝냐가 또 집값에 영향을 미칩니다. 서초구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노선들이 다 지나갑니다. 이 호선, 삼 호선, 사 호선, 칠 호선, 구 호선, 신분당선 자주 이용하는 노선들이고, 그리고 강남이라든지 아니면 여의도라든지 을지로까지 다 커버할 수 있는 노선이 이 서초구를 지나갑니다. 그만큼 교통이 편리하기 때문에 그래서 집값이 비싼 이유고, 그리고 역세권의 비율이 육십칠 퍼센트인데 이 말은 어떤 거냐면 앞으로 열 집 중에 일곱 집이 집에서 나와서 한 오백 미터 안에 한 오 분에서 십 분 거리하면 여기에 도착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만큼 보통 지하철 이용하기 참 좋은 동네라는 겁니다. 그것도 출퇴근하기 좋은 지하철 노선으로 말이죠. 여기 서초구라든지 반포구 같은 경우는 다른 곳에 서울에서 한 삼에서 오 퍼센트가 스카이를 간다면 여기는 이십 퍼센트 이상이 스카이를 보냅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이 서울권 보냅니다. 그만큼 많은 학생들을 스카이라든지 좋은 곳에 보내기 때문에 이곳으로 돈 있는 분 아니면 아이의 교육에 관심 있는 분들이 이쪽으로 이사를 오고, 이분들이 오기 때문에 아파트 값이 유지됩니다. 서초구의 특징이 법조타운이 있습니다. 대법원, 대검찰청, 서울고등법원 뿐만 아니라 변호사, 판사, 검사 등 이런 분들이 있어서 여기가 인당 수익이 여기가 일억이 넘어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평균 수익이요. 고소득층 수요가 있어서 이분들이 또 이 근처에 살아서 아파트 값이 또 비싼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양재역 근처에 에이아이 특구를 만들 예정이고 이쪽 주변도 아파트 가격이 영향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자리 있고 학군 있고 교통 좋고 또 자연 있고 그래서 비싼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생활 인프라 중에 이 부분을 조금 더 관심 있게 보라는 게, 생활을 하시다 보면 여성분들은 올리브영을 대부분 사람들이 다이소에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스타벅스에 한 번은 가시지 않습니까? 그만큼 집 주변에 이런 생활 인프라, 마트라든지 서초구는 신세계 백화점 강남점 걸어서 갈 수 있다는 게 이런 부분들이 가격에 녹아져 있고, 그래서 생활 활력도는 에스등급 서울 최상위. 지금 제가 서초구를 말하고 있지만 서초구는 입지적으로 너무 좋아서 계속 좋다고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카톨릭대 성묘공원 있고 예술의 전당 국립국악원, 문화시설 있고 국립중앙도서관, 대법원, 친구 만나거나 데이트하거나 뭐 좀 더 리프레시하고 싶을 때 공원을 가는데 여긴 한강공원도 있고 도심 중앙에 서리풀 몽마르트 공원도 있고 우면산, 청계산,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금방 말씀드렸던 한강이 보인다는 것은 그만큼 희소성을 가지고 있어서 아파트에서 약간만 틈만 한강 보여도 그만큼 가격이 올라갑니다. 원베일리가 비싼 이유 중에 하나가 한강이 보인다는 것. 그래서 한강이 보이는 곳과 안 보이는 곳이 억 차이가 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만큼 한강은 희소성을 사람들이 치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 파노라마 view는 아주 귀하기 때문에 많이 비쌉니다. 서초구에서 알아두실 아파트들은 다섯 개입니다. 아마 들어보셨을 원베일리, 래미안원베일리, 고터 앞에 있죠. 아크로리버파크, 원베일리 옆에 있고, 반포자이, 이 세 군데가 고속터미널 옆에 다 있습니다. 고속터미널 역에 가셨을 때, 신세계 가셨을 때 한번 이 주변을 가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아니시더라도 오늘 외부로 한번 잠깐 보시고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두셔야 될 게 여기 보이시죠? 이십육 년 팔월 디에이치 방배 래미안 트리니원 삼천육십사 세대와 이천구십일 세대, 올해 오천 세대가 반포에서 입주가 있습니다. 한번 과연 가격이 얼마나 될지, 전세가는 얼마나 될지. 아마 전세는 지금 점점 귀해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마 전세가는 생각보다 많이 오를 것 같고요. 또 매매가는 여기가 지금 평당 이제 이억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시 한번 끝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를 제가 추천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거는 이 가격은 옛날 가격이라서 제가 지웠고요. 이 아파트들도 있다. 지금 다 이제 재건축 중인 아파트들이라서 이런 아파트가 있구나라는 정도만 생각을 하시고, 실거주 할 수밖에 없는 가격이고 개보로 투자하기에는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일, 이인 가구가 투자하기에는 너무 많은 비용이 감당을 하는 곳이라 제가 솔직히 추천은 못 드리고 그냥 이런 아파트가 있구나만 알아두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올해는 변곡점은 이 입주 물량으로 인해서 반포구의 전세가라든지 매매가 부분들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나리오별로 보면 지금 현재로서 금리가 그렇게 떨어질 것 같지도 않고요. 금리가 내려가면 그만큼 유동성이 늘어나기 때문에 아파트가 집값은 올라갈 겁니다. 그 부분은 구십구 퍼센트 맞을 거고, 앞으로 서울은 신축, 그 다음에 금리, 전세가, 그러니까 결국은 대출 부분이 함께 믹스되면서 지금 이사 가는 사람도 적고 매매가도 오르면서 전세가도 오르는 상황이고, 금리는 거의 동결 아니면 하락할 수 있는 상황이라 솔직히 좋은 상황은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재건축은 추천 안 합니다. 재개발하고. 왜 그러냐면 아직 입지 분석과 지역 분석이 안 돼 있고, 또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는 최소 오 년에서 십 년은 기다려야 됩니다. 어쩌면 사놓고 이십 년 이상 기다릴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추천을 안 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실거주할 수 있는 아파트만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역일집마공에서 무엇을 볼 거냐? 이 지역으로 봤을 때도 역일집마공이 되지만 아파트를 기준으로 했을 때도 역일집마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집에서 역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내가 출퇴근 얼마나 걸리는지, 회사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이 집은 세대수가 어떻게 되고, 이 집은 남향인지 북향인지, 소음은 있는지, 이 주변에 올다스가 있는지, 마트가 있는지, 병원도 많이 있는지, 아니면 유해시설이 있는지, 집 주변에 공원이 있으면 좋고 뒤에 산이라도 있어서 좀 녹지를 푸른색을 보면 좋고, 그리고 아이가 만약 있다면 학교가 초품아인지 아니면 학교를 어디로 배정받는지, 학군이 있는지 학원가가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가면서 나만의 기준을 세우면 됩니다. 제가 나중에 만났을 때 이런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들은 제가 조금 더 정리해서 체크리스트, 그리고 제가 웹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 그런 부분들을 여기에 넣어서 그 아파트라든지 그 지역에 갔을 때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면서 자신만의 기준을 세울 수 있도록 해드리려고 합니다. 서초구의 집값은 결국은 교통과 일자리와 학군과 인프라 희소성, 역일집마공에서 주거 빼고 나머지 부분들이 등급이 어떻게 되냐, 내가 얼마의 점수를 매기냐에 따라서 서초구의 집값, 아니면 내가 관심 있는 집값, 내가 가고 싶은 집의 집값이 기준이 생깁니다. 여섯 가지 모든 요소가 서초구는 최상입니다. 시작을 서초구로 한 이유가 여기는 오 점, 오 점, 오 점, 오 점 다 줄 수 있는 곳이라 여기를 기준으로 이제 또 다른 구들은 점수가 낮을 겁니다. 그러면 왜 낮은지 보여드릴 거고, 오늘은 서초구인데 원베일리를 알려드릴 거고, 그 원베일리를 기준으로 해서 평당가라든지 나머지 역일집마공을 한번 찾아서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에 한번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